안녕하십니까. 디지털 성범죄 근절을 위한 정책 간담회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원회 법제사법전문위원 장기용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공동비상대책위원장 박지현입니다. 제가 민주당의 비대위원장직을 맡기로 결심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디지털 성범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임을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추적단 불꽃의 단님과 함께 N번방을 비롯한 온갖 디지털 성범죄 사건을 추적하고 보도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법무부 디지털 성범죄 대응 등 TF와 함께 활동을 해왔던 만큼 오늘의 이 자리가 정말 제겐 뜻깊고 의미가 있습니다. 법무부 위원회에서 디지털 성범죄 대응 TF 전문위원회에서 8차 권고안까지 발표해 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내일 디지털 성범죄 압수수색, 몰수 추진 개선 및 피해자 경제적 지원 강화 내용을 담은 9차 권고안을 발표하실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8차례 권고안 대부분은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법안으로 발의해 주셨거나 법안 발의를 준비 중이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준비 중인 법안들은 이 자리에 오신 의원님들께서 빠른 시일 내에 법안으로 만들어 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제 임기는 8월 전당대회 전까지입니다. 그때까지 지금까지 권고한 내용이 담긴 법안들이 모두 본회의를 통과할 수 있도록 힘을 싣겠습니다. 디지털 성범죄의 수법은 나날이 교묘해지고 더욱 은밀하게 우리 주변에서 퍼지고 있습니다. 날로 진화하는 범행들을 뿌리뽑기 위해서는 다각적인 대응이 절실합니다. 지금의 형법, 형사소송법으로는 현재 발생하고 있는 디지털 성범죄를 대응하는데 너무나도 부족함이 많다는 사실 여러분께서 누구보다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께서 이 부분을 해결하시기 위해 정말 많이 애써주시는 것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의 상처는 정말 지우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가 디지털 성범죄의 싹을 완전히 도려낼 수 있는 그 첫걸음이 오늘 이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 디지털 성범죄가 근절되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애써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회 법사위 소속 국회의원 송기헌입니다. 나날이 발전하는 IT 기술과 함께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신종 범죄들이 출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는 형사사법 제도 개선 및 법률 개정을 위해서 오늘 간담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전문가와 의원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박지현 비대위원장께서는 추적단 불꽃이라는 단체를 꾸려 N번방을 수면 위로 드러내는 공헌을 하셨고, 발표를 맡으신 서지현 법무부 디지털 성범죄 대응 TF 팀장님께서도 피해자 인권보호를 중심으로 하는 형사사법 체계 개선에 중요한 역할을 해오신 것으로 압니다. 지난 2019년 9월 소위 N번방이라는 메신저 플랫폼을 통해 아동 청소년과 성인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성착취 범죄가 포착되면서 저와 국회의원들은 디지털 성범죄 근절이라는 사명을 새로 자각하게 됐습니다. 2020년 4월 29일 제21대 총선 직후 우리 국회는 형법, 청소년 성보호법, 성폭력 처벌법, 범죄수익 은닉규제법 등 N번방 재벌방지법을 조속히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법무부와 경찰청을 중심으로 약 3,600명 이상의 디지털 성범죄 피의자를 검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제2의, 제3의 플랫폼으로 거취를 옮겨 범죄와 피해자 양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의원실에서 확인해 본 바로는 다수의 온라인 플랫폼 및 휴대전화 앱에서 지금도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영상을 대용량으로 판매한다는 게시글을 쉽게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해외 서버를 두고 운영하는 앱 또는 플랫폼 공간에서 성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10월 민주당 이용빈 의원께서 국정감사를 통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2021년 상반기 개인 및 기관이 온라인 사이트에 삭제를 요청한 불법 영상물 건수가 총 10,197건이며 이 중 절반에 가까운 46%, 즉 4,786건의 해외 등 사업자로부터 불법 촬영을 인정받지 못해 지금도 삭제되지 않고 있습니다. 국내법 밖의 관할권 문제로 피해자의 고통이 반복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사이버 수사가 전무한 해외 개발도상국에 서버를 두는 등 디지털 성범죄는 점차 사각지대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의 근절은 법이 닿지 않는 온라인 사각지대 타파를 중심으로 접근해야 된다고 봅니다. 국제 형사공제 확대를 비롯하여 사이버 범죄 수사가 사실상 불가능한 개발도상국의 수사기법 교육 지원 등 범국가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많은 유형의 디지털 성범죄가 존재합니다. 현행법이 피해자를 보호하지 못한다는 주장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정책 간담회에 참석하신 전문가 여러분을 비롯해 저와 의원들이 함께 지혜를 모아 디지털 성범죄를 뿌리뽑고 피해자를 보호해 이들의 사회복귀와 심신회복에 기반이 되는 좋은 방안이 제안되기를 기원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수석 부의장으로서 관련 법과 제도 개선을 통해 국민인권보호에 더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급변하는 신종 디지털 성범죄로 고통받는 피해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미 알려진 바와 같이 디지털 기반의 성범죄의 실상은 매우 처참한데요. 이 디지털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범죄 행위가 너무 쉽게 진행이 되고 또 유포되고 증거물의 경우에는 압수하는 데도 많은 시간이 걸려서 수사에 어려움이 있기도 합니다. 또 피해자에 대한 2차 가해를 막는 데에도 여러 어려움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법무부에서는 디지털 성범죄 TF를 만들어서 여러 차례 전문적인 논의를 통해서 수사 절차 및 재판 절차의 개선, 피해자 보호의 강화, 그리고 개선할 필요가 있는 용어의 정리에 이르기까지 8번에 걸쳐 권고안을 냈고 그중 일부는 이미 법으로 발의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그동안 디지털 성범죄 TF의 활동 성과를 공유하고 그래도 좀 부족한 점은 없는지, 또 국회에서 추가적으로 추진할 사항은 없는지 좀 같이 논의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이 논의가 그냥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결과물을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회 여성가족위원회 간사인 권인숙 의원입니다. N번방 방지법이 제정된 지 1년 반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후 기술 발전에 따라 늘어나고 있는 딥페이크 허위 영상물을 처벌하는 법안을 발의하고 불법 촬영에 사용된 카메라를 몰수하여 불법 영상 유포 가능성을 막는 개정안을 만드는 등 변화하는 디지털 환경에 맞춰 법 개정을 추진하였지만 디지털 성범죄 대응의 사각지대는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메타버스와 같은 가상 공간에서 각종 성희롱과 스토킹 등의 성범죄가 발생하는 등 예상하지 못한 규제 바깥의 문제에 입법과 제도가 빠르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고, 또 효과적인 디지털 성범죄 대응을 위한 대응 체계가 제대로 마련되어 있지 않은 부분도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손정우의 웰컴 투 비디오 사건에서 알 수 있듯이 디지털 성범죄는 거대한 하나의 산업이 되어서 기존 부처들의 대응 능력만으로는 범죄의 전체 양상을 파악하는 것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에 국가를 초월한 국제 공조는 물론 관계되어 있는 부처 간의 협의가 치밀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하고, 이를 총괄하는 컨트롤 타워 역할이 매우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모임 목적인 변화하는 디지털 환경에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입법 시의성을 놓치지 않도록 디지털 성범죄의 전반적인 형사사법 대응 체계를 점검하는 한편, 디지털 성범죄 대응을 위해 컨트롤 타워 건설 같은 효율적인 대응 구조 마련 방안을 논의하는 새로운 시작점도 되길 기대합니다. 저는 여성가족위원회 간사로서 오늘 발표해 주실 법무부 디지털 성범죄 등 전문위원회에서 권고하신 입법안이 조속히 통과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디지털 성범죄의 특이성을 고려한 전문성 있는 지원 체계가 마련되는 데에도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국회의원 강선우입니다. 여가위 소속이기도 합니다. N번방 사건이 세상에 알려진 지 벌써 2년이 넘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 심각성 수면 위로 끌어올려주신 박지현 비대위원장님 비롯해서 많은 분께 감사 말씀 드립니다. 문재인 정부는 임기 초반부터 세 차례에 걸쳐서 디지털 성범죄 방지 대책을 마련하고 적극적으로 추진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급속히 발전하는 범죄 수법에 신속히 대응할 법, 제도가 부족했었고요. 또 가해자 처벌, 피해자 보호에 공백이 발생하고 있다는 우려가 다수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 1월 메타버스 등 새로운 디지털 공간을 매개로 발생하는 아동 청소년 성착취를 막기 위해서 온라인 플랫폼 사업자가 자신이 운영 관리하는 정보통신망에서 관련 범죄를 인지했을 경우에 즉시 수사기관에 신고하도록 하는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관련 토론회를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법무부 디지털 성범죄 전문위원회 제5차 권고안에 따라서 신종 플랫폼을 이용한 성범죄를 근절하기 위한 법안 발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종 디지털 성범죄는 온오프라인을 넘나들고 있습니다. 이 온오프라인을 넘나들 뿐만 아니라 성별 또한 가리지 않고 모두의 일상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최근 여가부 산하 한국여성인권진흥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가 지원한 피해자 중에 남성 피해자가 10명 중에 3명에 가깝습니다. 특히 아동과 청소년이 새로운 유형의 디지털 성범죄에 더욱더 취약하기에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한 대책 마련이 매우 시급합니다. 누구나 성범죄로부터 안전한 일상을 누릴 수 있도록 국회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가위 소속 홍정민 의원입니다. 오늘 말씀 많이 나왔지만 디지털 성범죄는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특히 딥페이크 기술을 악용하는 등 그 수법도 점차 진화하고 있는데요. 디지털 성범죄를 피해자에게 돌이킬 수 없는 고통을 안기는 중대 범죄로 인식하고 그에 따른 강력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성범죄는 그 특성상 종결이라는 게 없습니다. 피해 영상물은 유포 직후 골든타임 24시간을 넘기면 이후 어딘가에 불씨가 남아 모두 삭제한 후에도 버젓이 온라인상에 다시 올라오곤 합니다. 많은 분들이 느끼셨을 것입니다.
때문에 피해자는 영구적인 불안감에 시달리며 극심한 스트레스를 호소하죠. 이에 제가 지난해 12월 발의한 디지털 성범죄 응급조치법이 있는데요. 이 수사기관이 피해를 인지 또는 발견한 즉시 피해 영상물을 차단 조치를 취해 범죄 발생 초기에 영상 유포를 방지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개정안이 통과되어서 신속한 삭제가 가능해서 영상 확산으로 인한 피해가 조금이라도 줄어들었기를 희망하는 바입니다. 또 하나 제가 제안하고 싶은 것은 솜방망이 처벌이 개선돼야 된다는 점입니다. 현행법은 오로지 가해자 양형 요인 중심으로 구성되어 현재 피해자의 고통 어린 목소리가 과거 가해자의 불우했던 사정에 덮여 있습니다. 벌금형 위주의 온정적 처벌은 피해자가 신고해도 소용없다며 좌절하게 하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발의한 5건의 법안, 형법, 형사소송법 등 법안들이 양형 조건에 피해자 관점의 요소를 명시하고 상처 회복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법정에서 지워진 피해자 목소리를 되살려 벌금형, 집행유예형 위주의 선고형 흐름을 바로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범죄 양상이 나날이 지능적으로 진화하고 음성화 다양화되고 있는 만큼 피해 발생 초기에 적절한 대응으로 피해자를 보호하고 엄중한 처벌로 재발을 방지하고 피해자 상처를 보듬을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법무부의 디지털 성범죄 TF에서 그동안 노력해 주신 서지현 검사님의 많은 조언과 고견을 듣고 이런 법안을 더 발의하게 됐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 모든 활동을 국민들의 여론을 이렇게 불러일으켜 주신 박지현 비대위원장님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전문가분들, 활동가분들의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발의로만 사실 끝나서는 안 되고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법무부 디지털 성범죄 등 대응 TF 서지현 팀장입니다. 저희 법무부 디지털 성범죄 등 전문위원회는 작년 8월에 시작해서 약 7개월 정도 활동을 했는데요. 저희가 회의만 한 40여 차례를 열고 개정 권고된 조문만 40여 개가 넘습니다. 세상에 이런 위원회는 없었죠. <laughs> 네. 근데 디지털 성범죄의 지옥문은 이미 열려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가상현실 속의 인물이 아니라 영혼과 생명을 가진 살아 숨쉬는 존재입니다. 이 피해자들을 더 이상 이대로 고통받게 해서는 안 된다는 저희 위원들의 절박함이, 간절함이 만들어낸 결과가 바로 이 권고안들입니다. 신종 범죄 수법에 대응하는 신속한 법률 제정은 한시도 미뤄서는 안 되는 정치적 이해관계나 젠더 이슈와는 전혀 무관한 너무나도 절박한 일입니다. 이제는 국회의 시간입니다. 모두 함께 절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함께 간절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성범죄를 제대로 예방하고 처벌하고 피해자를 보호하기를 바라는 저희 위원회의 저희 위원들의 이 절박함과 간절함이 모두의 절박함과 간절함이 되어서 큰 변화를 가져오기를 정말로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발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